이벤트 홀입니다. 네. 공도 운명이라고 여기 적혀있는 공이 있어요.
아.
탁구공이 나올 수도 있고 볼링공이 나올 수도 있고 어, 야구공이 나올 수도 있고 축구공이 나올 수 있어요.
어, 예?
자, 이번에도 A팀, B팀이 치니까요. 어, 먼저 우리 금병초 하나 뽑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선생님.
아, 제발 이상한 거.
자, 우리 그리고
호자 있는데 무슨
한번 떼봐.
자,
소프트볼공.
오, 잘, 어, 좋아요.
탱탱볼, 탱탱볼.
잘 뽑았어요. 자, 이렇게 뽑았는데 여기서 이번 홀 이 공을 가지고 이기게 되면 이긴 팀에게 여기서만 플러스 일이 나오면 점수를 플러스 일 점 더 갖고 갈 수 있고 상대에게 마이너스 일 점을 줄 수도 있고.
괜찮아요, 괜찮아.
쌤이에요, 쌤이. 공 있으니까 여기.
인. 하나, 둘, 셋. 어! 점수 플러스 일 점.
진짜 얘가 일 점이었어?
그럼 만약에 금병초가 이기면 이 점을 갖고 가는 거죠.
플러스 일 점.
오. 근데 만약에 지게 되면 없습니다.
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하나, 둘, 셋. 어?
티샷 플러스 일.
티샷 플러스 일은 뭐냐면요. 티샷을 실수했을 때, 만약에 볼이 절로 갔을 때 쓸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요, 승리했을 때 어떤 홀에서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한 번.
두 나무 사이로.
살살 쳐야 될 것 같아요.
어, 코칭 크게 해주셔도 돼요, 선생님.
두 나무 사이.
두 나무 사이로 공략을 하라고.
근데 이거 세게 쳐야 돼요.
야,
그렇지.
요.
아, 두 나무 사이 못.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가, 잘 가.
야,
그렇지.
요.
아, 두 나무 사이 못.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잘 가, 잘 갔다.
오, 굴러간다.
괜찮아.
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어, 잘했어, 잘했어.
잘 갔어. 잘 갔어, 잘 갔어.
자, 우리 민서.
와, 탱탱볼로.
여기였구나.
야, 민서. 어, 저거. 아니.
어디, 어디, 어디?
잘하니까. 탱탱볼로도 잘할 거야.
금에서 일 타십니다.
민서 운동신이 좋아. 와!
예, 어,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세, 너무 세.
와!
예, 어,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세, 너무 세. 어.
아니, 멈춰, 멈춰. 탱탱볼 짜서 멈출걸?
민서, 민서. 와.
아.
팀의 에이스야. 가시죠.
삼 타.
이 타예요.
이 타 치겠습니다.
소프트볼공.
와.
와, 선생님 라인을 잘 읽으신다.
어,
어, 오비, 오비, 안 돼.
와.
나이스.
화이팅!
자, 우리.
아, 아, 아유, 괜찮으세요?
오, 잘 굴러가.
아니, 세븐
너무 잘 굴러가는데요?
선생님 오늘 티셔.
아니, 저 탱탱볼이 너무 잘 튀어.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탱탱 모르겠죠.
아이, 저
잘 굴러가니까 탱탱 모르겠죠.
아깝다, 아깝다.
자, 짧게 잡아, 짧게.
네.
옳지. 옳지. 자, 짧게 잡아, 짧게.
네.
옳지. 옳지.
네, 잘 될 텐데.
그렇지.
제발.
그렇지.
제발.
그렇지! 아, 야, 운동, 운동신이 좋네. 아, 친구들 운동신이 좋네.
아니요,
와, 민서야.
화이팅.
너의 팀에 믿을 사람은 너밖에 없다.
그러니까.
선생님은 믿지 마라. 선생님은 그냥 풍선이야.
민서 화이팅!
선생님은 몸이 풍선 보이기 위한 운동 몸이야.
아이고.
우리가 이제 사타?
안 들어가라. 안 들어가라. 일로 앞서갑니다. 그러면서.